네, 여러분. 부동산이라고 하면 대한민국 사람들이 다 모두가 관심이 있어 하고 특히 내 집 마련은 항상 꿈이라고 얘기를 하죠. 하지만 우리가 현금 자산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서 모든 돈을 다 주고 부동산을 사거나 내 집 마련을 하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예요. 대부분 대출이라는 걸 활용을 해서 부동산을 준비를 합니다. 오늘은 대출에 대해서 한번 정확하게 알아볼게요. 주택담보대출에 대한 내용입니다. LTV 가장 많이 들어보신 단어일 텐데요. 주택담보대출 비율입니다. 아마 뉴스나 이런 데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집값 대비 대출이 가능한 비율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정부는 집값이 너무 올라가거나 부동산 시장이 과열되었을 때 LTV를 낮추거나 아니면 경기를 좀 살릴 때 LTV를 좀 완화해서 좀 대출을 쉽게 해주는 용도로 활용을 합니다. 혹시 DTI라고는 들어보셨나요? 이거는 내가 버는 소득에 비해서 빚을 갚는데 얼마나 쓰고 있는지를 보는 비율인데요. 여기서 빚은 주택담보대출의 빚만 포함이 됩니다. 은행에서 이 DTI를 보는 이유는요, 정말 내가 빚을 갚을 수 있는 능력이 되는지 좀 정확하게 파악을 하기 위해서 보는데요. 왜냐하면 소득이 적은데 빚을 많이 지게 된다고 하면 그만큼 상환할 능력이 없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즘 은행에서도 DTI를 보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3억 원의 집이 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여기서 LTV가 60%라고 하면 내가 받을 수 있는 대출 가능한 금액은 1억 8천만 원입니다. 만약에 내 연소득이 3천만 원이라고 했을 때 DTI가 50%라고 하면 연간 원리금 상환액으로 1,500만 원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 자, DSR이에요. 총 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이라고 하는 건데요. 아까 DTI 같은 경우에는 그 빚 중에 주택에 대한 빚만 봤잖아요. 이거는 모든 빚을 다 봅니다. 내가 갖고 있는 자동차 할부가 있다면 할부도 보고요. 카드빚, 전세자금 대출 여러 가지 빚을 다 통틀어서 보는데, 만약에 내가 다른 부채가 많다라고 하면 주택으로 받을 수 있는 빚은 점점 줄어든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 연봉의 총 부채 중에 주택뿐만 아니라 모든 빚을 보고 그거를 가능하게 비율을 맞추는 게 DSR입니다. LTV는 집값을 기준으로 하고요. DTI는 소득을 기준으로 하는데 주택담보대출 위주로 봅니다. 그리고 DSR은 소득을 기준으로 하지만 내가 가진 모든 대출, 모든 빚을 다 포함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2025년 7월부터 은행에서 DSR을 시작을 합니다.
왜냐하면 현실적으로 이 사람이 빚을 상환할 능력이 있는지를 더 정확하게 파악을 할 수가 있기 때문인데요. 앞으로 대출 규제는 점점점 높아질 거예요. 그럼 결국에는 내가 현금성 자산이 없다라고 하면 집을 사고 싶어도 살 수가 없는 게 현실이고 그게 점점 더 어려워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주택을 구입을 하고 자가를 살 계획이 있다라고 하면 지금부터라도 현금성 자산을 좀 꾸준하게 저축을 해서 모아두시고 그걸 많이 만드셔야지 나중에 대출에 대한 고민을 조금 덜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부동산 경기, 아무래도 정부의 영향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정부가 바뀔 때마다 부동산 경기도 오르락내리락 하는 영향들이 큰데요. 표에서 보다시피 박근혜 정부 때 저희가 가계부채 비율이 굉장히 높았어요. 아무래도 국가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GDP 경제 성장이라는 걸 해야 되는데요. GDP 경제 성장이라고 하면 그냥 빈 땅, 나대지에다가 건물만 세우고 그냥 도로만 깔아도 GDP는 성장을 합니다. 근데 이때 박근혜 정부 때 내세웠던 정책이 있어요. 수도권에 오래된 아파트가 많죠. 그 오래된 아파트를 다 허물고 재건축을 하자. 그리고 전국민 1가구 1주택을 하자라는 정책을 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대출금리 4% 하던 거를 1%로 떨어뜨리고요. 대출금리가 떨어지면 사람들이 대출을 많이 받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LTV, 원래는 60%였던 거를 80%까지 인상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1억 원을 갖고 있는 사람이 원래는 3억 원의 집밖에 살 수가 없었어요. 근데 LTV를 올리고 대출 금리를 떨어뜨리면서 1억 원을 가지고 있어도 5억 원의 집을 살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라면 3억 원의 집을 사고 싶으세요? 더 넓은 평수, 고급 아파트인 5억 원짜리 집을 살고 싶으세요? 당연히 누구든지 5억 원짜리 집을 사고 싶을 거예요. 근데 대출 같은 경우에는 이자만 내는 게 아니라 원금과 이자를 같이 상환하는 원리금 상환을 해야 되거든요. 당연히 이자와 원금에 대한 부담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정부에서 했던 정책 중에 하나가 처음 3년까지는 원금 말고 이자만 상환해라 였습니다. 그러면 3년 동안은 이자만 내면 되는 거였어요. 그럼 3년 이후에는 어떻게 될까요? 3년 이후에는 당연히 이자와 원금을 같이 내게 돼야 되는데 보시다시피 3년간 매달 대출 이자가 130만 원 정도였거든요. 근데 3년 이후에 되면 이자 130만 원 플러스 원금 150만 원까지 같이 부담을 해야 되게 됩니다. 그럼 결국엔 내가 내는 금액이 2배 이상이 넘어버리는 거예요. 내 가족이 사는데 월 280만 원 이상씩 낸다라고 하면 당연히 부담이 되고 생활하는 게 점점점 어려워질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감당을 못하고 급하게 팔려고 집을 내놓게 됩니다. 그러면 공급은 많아지고 수요가 떨어지니까 부동산 가격은 당연히 떨어지게 되죠. 결국에는 수요는 없고 공급은 높아져서 가격은 하락하게 됩니다. 그렇다고 해도 내가 이거를 빨리 팔아야지 해결이 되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많은 손해를 보더라도 경매로 급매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여졌을 때가 이때 부동산 경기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코로나 시기는 어땠을까요? 코로나 때 경기가 멈췄어요. 경기가 멈추니까 정부가 급하게 돈을 좀 많이 풀기 시작했거든요. 그리고 기준금리도 확 내려서 0.5%까지 내리게 됩니다. 돈을 풀고 기준금리가 낮아졌기 때문에 사람들 손엔 돈이 이제 많아졌으니까 관심이 다 어디로 갈까요? 부동산으로 가게 되죠. 이때 당시에 서울 경기뿐만 아니라 지방 도시들도 거의 집값이 1, 2년 만에 억 단위 이상은 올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전세 구하기도 하늘의 별 따기였어요. 이때 임대차 3법이 시행되면서 전세 매물이 확 줄기 시작했거든요. 전세는 구하기도 힘들고 집값은 점점 점점 많이 올라가고 그렇기 때문에 이때 많이들 나왔던 얘기가 와, 지금 안 사면 평생 집 못 산다. 영끌, 빚투 이런 단어도 유행을 하기 시작을 했었죠. 그래서 젊은 친구들이 이번에 집을 못 사면 막차다, 평생 집을 못 산다 라는 말이 돌 정도로 좀 무리해서 영끌을 해서라도 집을 많이 매매를 했습니다. 하지만 기준금리는 올라가고요. 거래가 얼어붙으면서 부동산 가격이 또 하락하기 시작을 했어요. 문제는 주택담보대출뿐만 아니라 전세자금 대출까지 금리가 인상이 됐습니다. 결국에는 영끌해서 무리하게 집을 샀던 젊은이들은 금리가 올라가기 때문에 그만큼 떠안는 부담도 클 수밖에 없어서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결국에는 파는 일이 많아졌어요. 대한민국에는 어쩔 수 없이 부동산에 관심이 많을 수밖에 없지만 내가 만약에 부동산을 거주 목적으로 산다라고 하면 내가 살 지역과 사는 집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자산을 정확하게 파악을 해서 계획적으로 사는 게 중요하고요. 내가 만약에 부동산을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다라고 하면 정말 공부를 많이 하셔야 돼요. 저희 웰스해커즈에서 항상 얘기했던 게 잘못된 투자는 없습니다. 하지만 내가 정말 잘 알고 하는지, 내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고 내 기준이 명확한지에 따라서 투자가 될 수가 있고 투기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부동산도 나는 투자 목적으로 한다라고 하면 그게 나쁜 건 아니지만 정확하게 알고 공부를 하고 뉴스에서 아니면 주위의 사람들이 이쪽이 좋대 아니면 집값이 뛸 것 같아 라고 해서 투자를 하시는 게 아니라 내 기준을 가지고 투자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영상을 보는 웰스해커즈 구독자분들이 좀 투자의 기준을 정확하게 가지고 돈을 불리고 지키고 현명하게 투자를 하고 좀 부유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